지금부터 비례 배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비례 배분이란 먼저 개념부터 알고 가자. 비례 배분 같이 읽어봅시다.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거예요. 나눈다는 거야. 자, 이걸 이해해볼까? 18을 4대 5로 비례 배분이라는 거는 18이 있으면 4개의 덩어리랑 5개의 덩어리로 한번 나눠보라는 거야. 그렇게 나눠본다면 몇 대 몇으로 나눌 수 있을까? 이 말이야. 자, 4대 5라는 거는 봐. 이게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해봐. 4개의 덩어리랑 5개의 덩어리로 나누라는 거잖아. 근데 그 덩어리를 다 합쳤을 때 총 합이 뭐가 되어야 돼? 18이 돼야겠지. 왜냐하면 18이 전체고 그거를 4대 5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맞나요? 자, 그러면 덩어리 똑같은 덩어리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네. 그러면 9개의 동그라미 덩어리가 합이 18이잖아. 그러면 덩어리 하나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두 개씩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결국에는 두 개씩 들어가면 얘는 비례 배분한 결과 8이 되겠고, 자, 4대 5에서 후항에 해당하는 5에 대한 비례 배분 결과는 10이 되겠네. 아, 무슨 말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이게 전체가 있으면 그 전체를 주어진 비로 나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덩어리로 생각하면 편해요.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10을 2대 3으로 비례 배분하여라는 말이 있어. 아, 그러면 덩어리 두 개랑 덩어리 세 개로 나누라는 거잖아. 그러면 덩어리는 총 몇 개 나와? 5개가 나오겠네. 두 개랑 세 개라니까. 세 개니까. 그러면 5개의 덩어리의 합이 총 10이 되어야 되잖아. 그럼 한 개당 덩어리가 또 똑같이 2가 되겠네. 그러면 이게 두 개고 이게 세 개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맞나요? 맞죠? 자, 그러면 비례 배분 결과는 4가 되고 얘는 6이 되겠다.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네모를 별표 대 세모로 비례 배분하여라 라는 말이 있으면, 그러니까 네모는 전체가 되겠죠? 먼저 우리 덩어리가 총 몇 개 있는지부터 했잖아. 그거는 비끼리 더하면 돼. 전항이랑 후항이랑 더하면 돼. 우리 2 더하기 3에서 5개의 덩어리가 나왔죠? 얘는 아까 4대 5였잖아. 4대 5였으니까 총 9개의 덩어리가 나왔잖아. 그럼 얘는 몇 개의 덩어리겠어? 별표랑 세모를 더해야겠죠? 자, 그러면 세모 더하기 네모를 해주고 그 중에서 해당되는 전항이 같은 경우에는 별표가 해당이 되겠고, 세모 더하기 네모를 해서 얘는 세모만큼 해당이 되겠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18을 비례배분 했을 때 그 결과가 8대 10이었잖아요.
그게 뭐냐면 전체 9개의 덩어리 중에서 전항에 해당하는 건 4만큼이었잖아. 그거를 18을 이렇게 곱해주잖아. 전체를 9등분한 것 중에서 4개만큼 가져가라 라는 말이에요. 결과는 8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덩어리로 한 그림으로 나타낸 것을 좀 수식으로 나타내자면 총 9개의 덩어리가 있었죠. 왜냐면 이거 B를 더해야 되잖아. 그러면 총 9개의 덩어리 중에서 전항에 해당하는 건 4개만큼이잖아. 9개 중에 4개만큼. 그러면 후항에 해당하는 건 9개 중에서 5개만큼이니까 9분의 5를 곱해주면 되겠네. 18에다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가 네모였으니까 네모 곱하기 자, 2개의 B를 더한 값 분의 요거 별표. 네모 곱하기 별표 더하기 세모를 더한 값 분의 세모. 이렇게 비례 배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례 배분이라는 걸 그러니까 똑같은 비로, 그러니까 그 주어진 비로 나눈다는 거예요. 덩어리로 이렇게 묶음으로 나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기출문제로 확인해보자 봅시다. 41을 5대2로 비례 배분하고 비례 배분하려고 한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 자, 그러면 41을 자, 5대2 다섯 덩어리랑 두 덩어리네. 그럼 합쳐봐봐. 총 7덩어리네. 자, 41을 7덩어리로 나눠봐봐. 그러면 한 덩어리에 6개가 들어가겠네. 자, 그러면 41을 이게 5대2잖아. 그럼 총 7개의 덩어리 중에서 전항에 해당하는 건 5개의 덩어리, 후항에 해당하는 건 2개의 덩어리. 그리고 각각 곱하기 41을 해주면 오! 자, 잠시만요. 41을 곱해주면 비례 배분이 되겠네. 결과는 6, 5, 30, 6, 2, 12, 30과 12로 비례 배분이 되겠다. 자, 이제 비례 배분, 비례식과 비례 배분 강의를 끝났어요. 우리 그러면 비례식과 비례 배분 6등급 영상을 완벽하게 마스터했으니까 그냥 연산, 비례식에서 연산 틀릴 일은 없겠네. 저와 함께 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는 좀 심화된 복잡한 비례 배분에서 4등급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